안녕, 안녕하세요. 야, 안미잖아. 맞습니다. 맞아요. 멍냥멍냥 티저가 나왔죠. 그래서 저도 나온지 모르고 있다가 NU FIA 분들이 화가 많이 났더라고? <laughs> 그래서 보다가 왜 이러지? 이러고 딱 봤더니 티저가 나왔어요. 에이, 여러분들, 걔는, 그 친구는 훈이가 아니에요. 하준이입니다. 차훈이 아니에요. 그 친구는 하준이고 저는 차훈입니다. 아, 저는 그때 모니터 했을 때는 몰랐는데, 야, 제 볼이 한껏 찌부가 돼 있더라고요? <laughs> 그래서 티저 보고, 응? <laughs> 아유, 많이 놀랬어요. 아, 그 장면 비하인드가 또 있는데, 그거는 아마 이제 비하인드로 풀어주시지 않을까. 그때 영상 찍었거든요, 저희. 비하인드 캠이 따로 있었습니다. 그때 풀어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스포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곡 작업하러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